네, 안녕하십니까. 자, 오늘은요, All Blues Soloing 릭 예제 32번 예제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C 마이너 pentatonic을 그대로 연주하고 있는데요. 먼저 C 마이너 pentatonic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6번 줄 8플랫이 도입니다. 그죠? 여기서 우리 A 마이너 pentatonic 패턴 다 아시잖아요. 그죠? 같은 모양을 치시면 돼요. A 마이너에서 단 3도, 하나, 둘, 셋. 그죠? 기타에서는요, 단 3도는 3칸이에요. 그래서 C와 라는 단 3도 간격이라는 것 좀 기억하시면 또 기타 치시는데 많이 도움이 됩니다. 자, 라에서 도, 그죠? A에서 C, 하나, 둘, 셋, 세 칸은 단 3도라는 것 꼭 기억하시고요. 그래서 똑같이 1, 4, 1, 3, 1, 3, 1, 3, 1, 4, 1, 4. 그죠? 이렇게 치시면 이것은 C 마이너 penta가 되겠죠. 자, 오늘 예제는요, 세 마디, 악보 보시면 지금 세 마디라고 나와 있는데, 자, 첫 번째 있는 마디는, 그죠? 요것은 못 갖춘 마디, 그죠? 두 번째 마디의 제일 끝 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1 and 2 and 3 and 4까지 쉬어주시죠. 그리고 마지막, 그죠? 4n에서 타고 들어가시면 돼요. 그래서 1 and 2 and 3 and 4 and, 그죠? 1 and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터플라, 이런 식으로, 그죠? 타고 들어가시면 된다는 겁니다. 박자를 꼭 읽어주시면서 하시면 좋아요. 자, 그래서 한 번 더 쳐보겠습니다. 1 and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. 그죠? 요까지가 이제 악보상에 나와 있는 첫 번째 마디랑 두 번째 마디까지입니다. 예, 어려운 거 한 개도 없죠. 근데 박자를 이해 못 하시고, 그죠? 예, 박자를 못 하시게 되면 못 치죠.
예, 그래서 우리가 연습할 때 기타를 친다라는 것은 예, 이렇게 타브 보고 그죠? 숫자만 뭐 외워가지고 치는 것도 되겠지만 그죠? 이렇게 리듬을 타고 박자를 읽을 수 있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 예제는 예, 그런 박자에 대한, 그죠? 리듬에 대한 연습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1 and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터플라 2 and 3 and 4 and 할 때, 그죠? 또 치시면 되겠죠. 마지막은, 그죠? 자, 두 번째 악보상의 세 번째 마디입니다. 그죠? 보시면 3연음이 나오잖아요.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읽으실 때, 리듬 읽으실 때 터플라, 그죠? 한, 둘, 셋 또는 터플라인데 pulling off로 지금 칩니다. 그죠? 터플라 한, 둘, 셋, 한, 둘, 셋 충분히 예, pulling off 하시고, 그죠? 이 솔이 쳐질 수 있도록 연습하셔야죠. 이런 그죠? 터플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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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플라 정확하게 3연음 치셔야 됩니다. 반복. 두 번째 박자는, 그죠? 자, 파인데요. 1 and 터플라 2 n이 되겠죠. 터플라 2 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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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플라 2 n 충분히 연습하시고요. 그 다음에 터플라 2 and 3 n, 터플라 2 and 3 n, 터플라 2 and 3 n, 그죠? 터플라 2 n까지 치신 다음에 세 번째 박자는 예, 6번 fret입니다. 그죠? 자, 이 fret인데요. 자, 이 fret 6번 fret 옆으로 슬라이딩으로 가셔도 됩니다. 슬라이딩으로 가도 되고요. 6번 fret 잡으시고, 그리고 다시 손가락 3번으로 6번 줄 8프렛 도를 잡았어요. 예. 그죠? 다시 해볼까요? 터플라 2 and 3 and 4 and, 그죠? and 할 때, 그죠? 악보상의 첫 번째 마디에 나와 있는 요거죠? 팔을 쳐주시는 거예요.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. 1 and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터플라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터플라 2 and 3 and 4 and, 그죠? 요렇게 연습을 하는 거예요.
이제 뭐 취미생활로 하는데 뭐 이 정도까지 해야 될 필요가 있겠나 하시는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냥 리듬 외우셔가지고요, 음 외우셔가지고 치시면 되는데요. 우리가 조금 더, 그죠, 기타를 넓게 내가 할 수 있는, 그죠, 범위를 좀 넓히시고 싶으신 분들은 꼭, 그죠, 악보를 보시고 리듬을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. 예, 안 그러면 이게 기타 내가 칠 수 있는 범위가 줄어들어요. 왜냐? 내가 모르는 음악들, 내가 모르는, 그죠, 이 음들은 칠 수가 없어요, 사실은. 예. 하지만 이렇게 리듬을 읽을 수 있으면, 그죠, 내가 잘 모르는 음악이라도 우리가 이렇게 박자를 세워 가시면 칠 수가 있고요. 또 이렇게 박자를 세게 되면 아는 노래라도 좀 더 정확한 박자로, 그죠, 예, 칠 수 있겠지요. 예, 그래서 우리가 악보 까막눈, 그죠? <laughs> 예, 악보 까막눈, 저도 옛날에 뭐, 저도 지금도 뭐 까막눈이지만, 예, 책을 우리가 독해를 할 수 그죠? 독해를 할 수 있게끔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예, 악보를 독해한다라는 것 상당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특히 악보 독해의 시작은 리듬을 읽을 수 있는 능력이라는 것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연습을 해 보시고요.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